마태복음 20장을 생각을 해봤어요. 1절부터 16절까지. 품꾼과 포도원 비유예요. 거의 예수님께서 일을 끝마치시면서 이 말씀을 주셨어요. 20장에 나온 거니까. 하늘의 왕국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하늘의 왕국은 마치 품꾼들을 고용하여 자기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아침 일찍 나간 사람, 곧 집주인과 같으니라. 그가 하루에 1데나리온씩 주기로 품꾼들과 합하여 그들을 자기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3시쯤에 나가서 시장에서 놀고 서 있는 다른 자들을 보고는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무엇이든 정당한 것을 주리라 하매 그들이 자기들의 길로 가니라. 다시 그가 6시와 9시쯤에 나가서 그와 같이 하고 또 11시쯤에 나가서 놀고 서 있는 다른 자들을 보고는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온종일 여기서 놀고 서 있느냐 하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무도 우리를 고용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무엇이든 정당한 것을 너희가 받으리라 하니라. 이렇게 저녁이 되매 포도원 주인이 자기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마지막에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처음에 온 자까지 그들에게 품삯을 주라 하니 11시쯤에 고용된 자들이 와서 각각 1데나리온씩 받으니라. 그러나 처음에 온 자들은 와서 자기들이 더 받을 줄 알았는데 자기들도 마찬가지로 각각 1데나리온씩 받았으므로 그것을 받은 뒤에 그 집 주인을 향해 투덜거리며 이르되, 마지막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는데 당신들이 그들을 진과 낫의 열기를 견딘 우리와 같이 대우하였나이다 하니 그가 그들 중에 한 사람에게 응답하여, 친구야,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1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을 가지고 네 길로 가라. 네게 준 것과 똑같이 내가 마지막에 온 이 사람에게도 주리라. 내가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법에 어긋나느냐? 내가 선함으로 네 눈에 악하냐? 이와 같이 마지막인 자가 처음이 되고 처음인 자가 마지막이 되리니 부름받은 자가 많으나 선정된 자는 적으니라 하시니라.
어제 주 예수 그리스도 2회 녹취한 것을 정리를 이제 끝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 2회의 주 말씀이 누가복음 10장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에 보면 그 사마리아 사람께서 가지고 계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기름, 포도주, 데나리온, 짐승, 그 네 가지를 갖고 계세요. 포도주와 기름은 우리가 이제 익히 잘 알죠. 성령님과 생명. 그건 아는데 데나리온이 뭐냐? 그 부분을 여기에서 설명이 되는 거예요. 데나리온. 그래서 그 데나리온을 생각하다가 이 마태복음 20장의 말씀을 생각하게 된 거예요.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품꾼들이 나와요. 그리고 집주인이 나와요. 주인이 나오시고 품꾼이 나와요. 품꾼이 뭡니까? 그렇죠. 알바 비슷한데 알바도 아니고, 알바는 계약을 해요. 상당한 기간을. 상당한 기간을 계약을 해요. 어느 정도 안정이 된 거예요. 단지 정식 고용 계약을 안 했을 뿐이지 알바도 직업이 되는 거예요. 근데 품꾼은 일용직이에요. 일용직인데 계약된 일용직이 아니고 건설 이는데 인력시장이, 그러면 거기 아침부터 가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을 쓰려고 누가 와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딱 보고 당신, 당신, 당신 내가 3명이 필요한데 거기에 20명이 와 있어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온 사람이 누구를 뽑겠어요? 제일 힘센 사람을 뽑는 거예요. 자, 이제 그래가 세 사람이 빠져나가서 그 다음에 또 인력이 필요한 사람이 왔어요. 그 사람 5명이 필요해. 5명 뽑아갔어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사람이 와서 또 뽑아가고, 이래 뽑아가고 나중에 두 사람이 남았어. 근데 그 사람은 한 사람도 안 데려가는 사람이 없어. 누가 왔는데, 두 사람인데 왔는데 보고 다른 인력시장에 가버려. 왜 가겠어요? 소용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보니까 팔도 한 짝 없고 다리도 절고 몸은 딱 보니까 내보다 훨씬 더 허약해가지고 도저히 일을 못 시키는 거예요. 이 사람 할 수 있는 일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두 사람은. 그러니까 사람은 필요한데 이 사람은 데려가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루 종일 기다리다가 끝나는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이 여기 나타나는 거예요.
6시에 여기 보면 시간이 3시, 아침 일찍 나간 사람, 이 사람 아침 일찍이 동틀 무렵, 아침 일찍이라는 게 동틀 무렵. 유대인들의 시간에서 하루에서 그 시작이 6시예요. 6시가 기준입니다. 유대인은. 6시에서부터 시작된 게 낮은 6시부터 6시까지가 낮이고 6시부터 6시까지가 밤인 거예요. 그래서 24시간인 거예요. 아침 일찍 뭐냐, 6시부터 하루 종일 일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6시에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은 6시에 들어간 거예요. 2절에 들어간 사람 있잖아요. 2절에 하루에 1데나리온씩 주기로 품꾼들과 합의하여 그들을 자기 여기에서 2절에서 들어간 사람은 6시에 들어간 사람. 하루를 풀로 채운 거예요. 그 다음에 3시에 나간 사람은 이거 몇 시예요? 9시인 거예요. 그래서 6시에 들어간 사람, 자, 9시에 들어간 사람. 그 다음에 6시와 9시면은 12시와 3시예요. 그래서 6시, 9시, 12시, 3시 그렇게 각각 들어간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들어간 사람은 몇 시에 들어갔어요? 11시. 11시는 5시예요. 5시. 이 사람 들어가가지고 일 한 개도 아닌 거예요. 그냥 바로 일당 받은 거예요. 그걸 일단 아셔야 돼요. 그리고 주인은 사람을 쓴다 할 때 제일 힘든 사람부터 차출해 갈 거 아니에요. 6시, 9시, 12시, 3시, 5시인데 5번에 걸쳐서 들어갔는데 제일 그거 힘없는 사람이 몇 시에 들어간 사람이요? 5시에 들어간 사람, 11시에 들어간 이 사람이다. 데나리온은 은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1데나리온을 똑같이 받았어. 그러면 은혜가 큰 사람은 금액은 같아요. 금액은 같은데 그 사람이 느끼기에 아, 너무나 고맙습니다 하는 사람이 누구겠느냐, 그 이야기가 돼요. 그런데 돈을 누구부터 먼저 줘요? 11시에 온 그 사람부터 먼저 줘요. 은혜를 크게 느낀 사람부터 주는 거예요. 6시에 처음에 들어온 사람은 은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자기가 일해가지고 정당한 대가를 받았는데 대가를 적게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불만이 있는 거지. 은혜가 아니라 빚이 된 거예요. 지금 그걸 말씀하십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빚이다, 그 이야기예요. 근데 일하지 않는 자에게 뭔가가 주어지면 그건 은혜다. 그거 말씀하십니다. 이 품꾼의 비유는.
여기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왜 5시에 들어간 사람, 11시에 들어간 사람? 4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무엇이든 정당한 것을 주리라 하매 그들이 자기들의 길로 가니라. 자기들의 길이 뭐예요? 성경에 나오는, 성경에 자기들의 길이라는 게 많이 나와요. His way. 그 자기의 길이라는 어떤 의미일까요? 성경에서. 자기의 의지다. 자기 의지로서 갔다는 거예요. 자기 의지로서 간 거예요. 시키고 누가 강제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갔다는 거예요. 구약에도 사울 같은 경우도 보면 사울이 다윗 죽이려고 막 다니다가 어떤 동굴에 가 못 죽이고 안 죽였잖아요. 다윗이 사울을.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는데 그 상황에서는 사울은 100% 죽였죠, 다윗을. 근데 다윗은 옷깃만 살짝 찍고 살려줬잖아요. 살려주고 저 가니까 그때서 다윗이 나타나 아버지여 하면서 부르면서 나는 이렇게 선하게 돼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사울이 아이고 내가 잘못했다 하면서 헤어지면서 나오는 표현이 각각 자기들의 길로 갔더라. 사울은 어디로 의지를 꺾었어요? 내랑 똑같은 길로, 악의 길로 간 거예요. 다윗은 선의 길로 간 거예요. 자기의 의지로서 자기 스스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 가느냐, 사탄 앞으로 가느냐, 세상 앞으로 가느냐, 그는 자기의 의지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자기의 의지를, 자기의 길로 가면 돼. 그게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 의지로서 포도원에 들어간 거예요. 가라 한다고 간 게 아니라, 이 말씀이에요. 가라 한다고 들어간 게 아니라 가라 하니까 합의를 본 거죠. 그래요? 내가 갈게요 하고 간 거예요. 자기 힘으로 하기보다는 자기의 마음의 결정한 대로 하나님께서 강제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걸 안 하신다고. 저번 주에 한 사랑이라는 게 그 이야기죠. 강제로 포도원에 들고 그렇게 안 하신다고 이야기. 자기 길로 가요. 자기의 생각으로 자기가 결정해서 가야 된다. 가든 안 가든, 이 길로 가든 저 길로 가든 자기의 선택이다. 7절에 보면 11시 사람들이에요. 아무도 우리를 고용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아무도 세상에서 누구도 쓰려고 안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세상에서부터 버림받은 사람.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이야말로 이 말씀하고 세리와 창기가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 마태복음 요 뒤에 가면 그 비유가 또 나오잖아요. 두 아들, 첫 아들하고 둘째 아들하고 그 비유 말씀하시면서 창기와 세리가 유대인들 너희, 지도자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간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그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세상에서부터 버림받아야 된다. 세상에서부터 완전히 버림받는 상태. 육신이 죽는 거예요. 죽음 앞에 약한 겁니다. 죽음 앞에 갔을 때 진리를 볼 수 있는 눈이 떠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죽음 앞에가 아니라 평소에 살면서도 내가 죽은 거구나. 이것은 죽음이야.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복받은 사람. 나의 현 상태가, 마음의 상태가 몇 시에 들어간 사람이냐 따져봐요. 로마서 4장 4절에서 8절. 칭의의 개념이 나오는 거죠. 이제 일하는 자는 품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니. 이것은 또한 다윗이 행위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를 인정하시는 사람의 복된 일을 묘사하여 이르되 자기 불법들을 용서받고 자기 죄들이 가려진 자들은 복이 있으며 주께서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습니다. 빚이냐 아니면 은혜냐. 경건이 뭐랬습니까? 5절에 일을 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고자 하는 마음을 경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고자 하는 마음. 그 경건. 경건한 마음을 율법으로 달성해 보려고 하는 것이 율법시대예요. 그게 율법주의자들. 그런데 율법을 해봐야 돼요. 해보면 아, 내가 율법을 행위로서는 안 되는구나. 만약에 행위로서 되면은 그거는 된다고 생각하면 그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의는 빚이다. 은혜가 안 된다. 그런데 안 돼요. 된다고 생각하면은 그것은 착각이지 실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될 때 어떻게 생각하느냐? 나는 안 되는구나.
다른 길이 있나 없나 찾아보는 거죠. 그게 욥의 정리돼가는 과정이에요. 그럴 때 복음이 딱 주어지면 은혜잖아요. 아, 이 길이 있었구나. 그게 예수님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 이 데나리온은 은혜인데 하늘나라에서 온 거예요. 이 데나리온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늘의 왕국 할 때 하늘이 있잖아요. 이 말씀이 하늘도 맞는데 복음적이다는 말씀도 포함되어 있어요. 요 하늘에. 그리고 권능이 있다 하는 거하고도 같은 말씀이에요. 복음, 권능, 복받는다, 축복받는다, blessed, 이런 말씀하고 같은 말씀이에요. 이 하늘이. 그리고 영원하다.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헤븐이라는. 복음을 한번 넣어보세요. 하늘 대신에. 그 왕국은 권능이 무궁하고 복이 무궁하다. 그런 거예요. 그 왕국의 특징이다. 그리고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왕국은 그 왕국 안에 은혜를 말씀하시는. 이 왕국은 은혜다. 행위가 아니다. 행위로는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아침 일찍 들어간 사람은 못 들어가는 거예요. 행위로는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 사람은 행위로는 하루 종일 자기가 이야기했잖아요. 그 땡빛에 일하고 그 무거운 짐 날르고 내가 얼마나 1데나리온이지만 내가 일한 건 한 10데나리온 됩니다. 그 사람 못 들어간다. 이 왕국에는 누가 들어가요? 행위 한 개도 없는데 그냥 데나리온 주시는 거예요. 그 데나리온이 뭡니까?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는 자격증이다. 영원한 비자예요. 영원한 비자. 지금 우리 70일짜리, 1년짜리 내는 것도 골치 아픈데 하늘의 나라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그 하늘나라에 가는 영원한 비자를 데나리온을 표현하신 거예요. 무비자는 없어. 비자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 비자를 자기가 자기의 돈으로, 자기의 노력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안 낸다 그래요. 그 비자는 그렇게가 안 나온다 그래요. 절대 하나님께서는 안 주시는 거예요. 그거 아무리 뭐 내가 꾸미고 해봤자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마음을 다 보시는데 품꾼은 일용직 노동자다. 그러니까 계약되지 않는다고요. 계약되지 않는 일용직. 그러니까 다 불쌍한 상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아담의 세대가 다 품꾼이야. 그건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이에요. 하나님 보시는 관점은 다 품꾼이에요. 그러니까 오후 5시는 완전한 무능력자예요. 완전한 무능력자. 아는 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이게 누구도 그 뜻을 보지 않는 그런 비참한 사람이다. 그 사람이 세상으로부터 자기 자신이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그렇게 자기를 정확하게 딱 본 사람은 은혜 받는다. 그래요. 데나리온 받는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백성의 그레이드는 그레이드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계층이 없다. 계층이 다 똑같다. 여기 중요한 것은 자기들의 길 스스로 결정을 내린다. 자기 의지의 발동을 해요. 네 길로 가라. 자기의 길로 가라. 전부 다 그런 그 말씀은 자기의 의지를 발동해요. 그래서 구약부터 쭉 전 성경을 보면 이 표현이 많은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으로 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세상으로 간 사람이 있고 다 틀려요. 근데 세상으로 간 사람들은 다 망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21장 31절 32절 보면 두 아들 비유죠. 31절 그 둘 중에 누가 자기 아버지 뜻을 행하였느냐 하시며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첫째 아들이 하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리라. 여기 보면 하나님의 왕국이잖아요. 여기 하나님의 왕국, 하늘의 왕국은 같은 거예요. 하늘의 왕국은 천국이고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이다. 같은 왕국이에요. 그럼 여기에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갔느냐 이래 했는데 여기에 마태복음 20장에는 하늘의 왕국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똑같아요. 하늘의 왕국이 말씀하신 내용이나 똑같은 거라고요. 여기도 11시에 들어간 사람이 은혜가 크잖아요. 요한이 의의 길로 너희에게 왔어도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나 세리들과 창녀들은 그를 믿었으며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그 뒤에 뜻을 돌이켜 그를 믿으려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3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32절에 보면 요한이 의의 길로 너희에게 왔어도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했으나 세리들과 창녀들은 그를 믿었으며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그 뒤에 뜻을 돌이켜 그를 믿으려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32절 말씀은 요한이 의의 길로 왔는데 그를 믿지 아니했다, 그죠? 요한을 안 믿었다는 이 말이 그 뒤에 보면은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그 뒤에 뜻을 돌이켜. 그게 처음에는 믿었다. 요한이 태어날 때의 이적들과 그리고 자라면서 요한이 낙타 털옷 입고 석청하고 꿀하고 메뚜기하고 먹고 살았잖아요. 꿀이 뭐죠? 하늘나라 음식이야. 예수님은 꿀하고 버터를 드셨어요. 예수님은 꿀하고 버터. 버터는 기름이잖아요. 100% 하늘나라의 음식을 드신 거고, 예수님은 자라시면서 하늘나라의 음식만 먹고 살았으니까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살과 피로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오늘 먹은 음식이 내 피를 만들고 그 피가 내 머리카락, 살, 뼈 다 만든잖아요. 그거는 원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으면 내 살도 이쁘진다, 뭐 그런 거잖아요. 내가 쓰레기 음식을 먹으면 내 몸도 쓰레기가 된다. 그게 그걸 만드니까 이게 내 몸을 만드는 원재료, 육신을 만드는 원재료가 오늘 먹는 음식이다. 우리는 무슨 음식을 매일 먹어요? 이 육신을 위해서 땅의 것을 먹는 거죠. 땅의 음식을 먹는 거예요. 왜? 땅에서 나온 몸이니까 이것밖에 안 맞아요. 서로 코드가 맞는 게. 근데 하나님의 뭐 어디서 오셨어요? 하늘에서 씨가 오셨잖아요. 씨가 하늘에서 오셨잖아요. 씨가 자란 거죠. 하늘의 몸이잖아요. 이 하늘의 몸이니까 하늘의 몸이 유지되려면 하늘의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버터와 꿀을 드신 거예요. 그런데 요한은 꿀하고 <laughs> 꿀인데도 석청을 먹었어요. 석청은 껍데기가 좀 있어요. 완전한 꿀이 아니라 벌집 자체잖아요. 벌집을 먹은 거잖아요. 우리가 석청이 벌집이잖아요. 벌집은 벌집도 있고 벌집은 밀랍이잖아요. 밀랍도 있고 꿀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밀랍은 하늘나라 게 아니야. 꿀만 하늘나라 것이지. 그러니까 요한은 100%는 아니다. 근데 예수님은 100%다 그래요. 요한은 믿었어요. 그래서 요한한테 가서 뭐라고 물어봤어요? 야, 당신이 그리스도냐?
당신이 그리스도 맞지? 딱 보니까 그리스도야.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1500년 전부터 이 당시에 예수님 시절 당시에 메시아를 기다렸잖아요. 그리고 나라가 없어지고 난 이후에 남은 나라에 포로로 잡혀가고 온통 매일 전쟁만 일어나고 이러니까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 전쟁도 없고 평화만 있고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메시아의 나라잖아요. 그게 구약에 예언이 돼 있잖아요. 그게 그 메시아가 오셔야 메시아의 나라가 되잖아요. 왕이 오시면 왕의 나라가 자연히 형성되니까. 그러니까 그 메시아를 학수고대한 거죠. 더구나 예수님 오시기 전에 600년 전에는 나라도 성전도 없어져 버리고 나라도 없어져 버리고 완전히 엉망돼 버렸죠. 그러니까 더욱더 왕을 기다리는 마음이 강했겠죠. 특이한 거 있으면 아, 저게 메시아의 표시인가? 사인인가? 저 표적이 메시아의 표적인가? 이렇게 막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딱 보니까 아, 표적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은 자기 아버지는 제사장으로서 상당히 알려져 있잖아요. 그 가정은. 최하 그 정도에서 태어나야지 하고 생각했겠죠. 그러니까 당신이 그리스도냐 이 물어본 거는 뭐냐면은 그리스도라고 생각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요한의 대답이 뭐였죠? 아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못 맨다. 그러니까 엘리야냐? 엘리야도 아니다. 그 선지자냐? 그 선지자도 아니다. 그럼 네가 뭐냐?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못 매는 그런 존재다. 진짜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나는. 그렇지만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진짜 그분이 그분이다. 그렇게 이야기까지 해줬잖아요. 근데 그거는 안 믿은 거예요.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그것을 보고도 그 뒤에 뜻을 돌이켰다는 것은 예수님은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 요한은 믿었는데, 침례요한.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했잖아요. 그 증거를 안 믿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돌이키면 다시 요한도 불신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메시아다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조차도 불신당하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그런데 세리들과 창녀들은 요한을 믿었다는 것은 요한의 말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믿은 거예요. 이게 율법적으로 보면 세리와 창녀는 이거는 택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은혜적으로 보면은 세리와 창녀들이 은혜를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 이 사람들은 불쌍하다, 나는 불쌍한 존재구나를 자기가 자기를 알잖아요. 그리고 이 세상으로부터 나는 버림받은 존재예요. 나는 불쌍하고 불쌍하다. 나는 오직 도움을 받아야지 내가 뭘 할 수 있는 건 아무도 없구나. 그 마음밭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 20장에도 마찬가지라고요. 11시까지 쓸 사람이 없는 사람은 그거는 끝난 거예요. 꽝이라고. 희망이 없는 거예요. 희망은 끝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아담의 모든 세대가 그 상태예요. 그런데 문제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하고 코드를 안 맞춰버린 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모든 아담의 세대를 이렇다고 하는데 나는 내가 대통령이고 내가 낸데 이래 하면은 하나님하고 코드가 안 맞잖아요. 그러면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가 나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다. 하나님의 관점은 말씀의 관점이잖아요. 그래서 말씀의 성경 말씀에 내에 대해서 쭉 많은 말씀을 해놨어요. 근데 아무것도 내한테는 아멘이 안 되니까 은혜를 못 받는 거죠.